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로 이십 절 말씀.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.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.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는지라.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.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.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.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. 아멘. 오늘 요한계시록 십사 장은 어, 심판과 구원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, 마지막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여러 가지 상징적 의미들이 있지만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것은 낫이었습니다. 똑같은 낫을 휘둘렀는데 누구에게는 심판이 되고 누구에게는 구원이 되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실 이 말씀을 보면서 물론 요한계시록을 어, 지속적으로 어, 큐티를 하면서 같은 생각을 계속했지만 결국 내가 마지막 날에 그 하나님의 낫이 휘둘러졌을 때 내가 그 앞에서 기뻐하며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정말 기쁘고 즐겁게 찬양하며 살 것인가, 아니면 혹시라도 어, 내가 심판을 받아 그 포도주 틀에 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잠시 고민을 해봤었습니다. 물론 어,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에게 어쩌면 음, 참 쓸데없는 음, 걱정일 수도 있으나 어, 이런 말씀을 통해서 결론적으로는 내가 마지막 날까지 살아가는 이 하루하루를 더욱더 말씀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행여라도 내가 이 심판이 무서워서 단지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거짓 고백을 하는 것은 아닌가에 대한 내 자신을 좀 돌아보는 시간도 됐고요. 어, 더더욱이 말씀 가운데에 어, 말씀대로, 믿음대로, 그리고 그 말씀과 믿음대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각자 약 이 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.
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주여, 이 하루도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. 아버지여, 나를 해하려 하는 그 어떠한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또한 구원하시는 그 마지막 날까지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믿음대로 살아가며 나의 삶 속에서 이 하루하루를 주님의 말씀과 믿음 가운데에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